와, 무슨 일입니까? 제가 평소에 인스타그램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인스타그램을 보다가 어마무시한 영상을 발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장덕대입니다. 오늘 영상 좋아요가 이천 개가 넘어져 구독과 좋아요 추첨을 통해서 무려 한 분께 장공 스트림 한 분께 드린 이유는
와, 너무 똑같은 거 아닙니까? 감사합니다. 축구 선수가 꿈인 시안 친구, 앞으로도 삼촌 영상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봐주세요. 축구 선수가 꿈이면 밥도 잘 먹고 운동 열심히 해야 되겠는데 화이팅입니다. 장덕대 화이팅! 시안이 화이팅! 그럼 오늘 영상 좋아요가 천 개가 넘는다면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 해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무려 한 분께 포켓몬스터 게임 스칼렛 또는 바이올렛 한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스칼렛 바이올렛 출시가 되자마자 생방송으로 게임을 했었는데 생방송이라든지 영상으로는 많이 소개를 못 해드렸지만 저도 굉장히 지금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좋은 포켓몬들 많이 잡으셨나요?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스칼렛을 하고 있는데 온라인으로 테라 레이드 배틀 하고 있습니다. 와, 근데 원래 이게 로딩이 이렇게 오래 걸리나요? 야, 일단 웬만한 건 다 잡았기 때문에 대도각참, 핫삼, 핫삼 한번 도전해보자. 오성 핫삼. 핫삼 잡기는 잡았는데. 모집 업데이트. 이거 켄타로스 아니에요? 요거 없는데 요거 잡아야 되겠다. 야, 좋았어. 엑셀 브레이크. 장코 파라돈 엑셀 브레이크. 제가 가지고 있는 포켓몬들 좀 소개를 해드리자면, 리자몽 요번에 나오잖아요. 리자몽 잡으려고 레벨 백짜리 배북마릴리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코라이돈 백짜리 만들었고, 어, 뭐 나머지는 뭐 한카리아서라든지 핫삼이라든지 요거 드닐레이브 뭐 요런 포켓몬들, 로토무도 잡았고, 어, 굉장히 열심히 포켓몬 잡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이로치는 못 잡았네요. 와우. 포켓몬 게임을 엔딩도 보고 이렇게 포켓몬 열심히 잡아본 게 이번이 처음이라서 자랑 한번 해봤는데, 아니 무슨 일이야? 택배가! <laughs> 택배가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택배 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택배 박스가 딱 봐도 포켓몬입니다. 와! 짜잔! 오! 저는 스칼렛 바이올렛의 스칼렛을 일본판으로 이미 예약으로 주문을 했었습니다. 빨리 하고 싶어서 다운로드를 통해서 게임을 하고 있고, 이제 일본판이 이제서야 지금에서야 엔딩 다 봤는데 도착을 했거든요. 자, 뭐야, 영수증인가? 포켓몬스터 스칼렛 바이올렛의 특전이 들어있는 박스. 오! 카드랑 요렇게 붙어있네. 코라이돈이잖아. 와, 그러면은 바이올렛에는 미라이돈으로 이, 이 북이 나오는 건가? 카드 한 장과 아트북, 아트북이죠? 아트북 하나. 야, 이거 미라이돈도 사서 써야 되나 보네. 뭐야? <laughs> 이거 내용물에 비해서 박스가 너무 너무 없는 거 아닙니까?
마이쮸.
자, 스칼렛 바이올렛의 스칼렛 게임, 예, 코라이돈이 그려져 있는, 아, 요것은 일단 <laughs> 어차피 저는 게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요것은 중고로 팔아야 되겠다. 저는 요것만 있으면 됩니다. 두 개가 들어 있습니다. 요거하고 요 카드, 요거 때문에 샀어요. 카드를 모으고 있는데 요런 거 안 살 수 없지 않겠습니까? 어떤 카드가 있는지 지금부터 열어볼게요. 자, 일본판에 들어있는 카드부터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와, 뭐야? 와! <laughs> 이거 뭐야? 포켓몬 센터. 야, 스타팅 삼 종 다 있네. 뜨아거를 선택해가지고 스타팅으로 쓰고 있는데, 제가 이거 뜨아거 써보니까 뜨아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요런 카드가 한 장이 들어있고요. 와, 심지어 홀로 카드야. 요거 딱 카드 넣어가지고 요렇게 붙이라는 거 아닌가? 맞죠? 요런 비닐까지 또 기다리고 있던 포켓몬 카드. 사실 요거 때문에 산 겁니다. 자, 한번 볼게요. 하나, 둘, 셋! 와! 센터링 괜찮은 것 같은데? 일단 센터링이 좋아야 되거든요. 이거 십 등급 언제 받을지 모르겠지만 언젠가 십 등급 받으려면 센터링 좋아야 되는데, 어, 센터링 괜찮아. 맞죠? 십 등급 나올 것 같은데? 자, 바로 슬리브 준비해주고 열어볼게요.
짠! 와, 피카츄와 스타팅 삼 종 포켓몬들 꾸악스, 나오화, 뜨아거, 피카츄 요렇게 총 네 마리의 포켓몬이 그려져 있는 포켓몬 카드. 야, 어, 저는 만약에 게임을 아직 안 하신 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뜨아거도 괜찮은데 요 나오화 요거 많이 쓰시더라고요. 저 아직 안 써봤는데 어, 요게 나중에 진화하면은 많이 쓰시는 것 같던데. 와우! 코라이돈이 딱 그려져 있고요. 야, 일단 냄새가 냄새가 뭔가 약간 향긋한 캐러멜 같은 냄새라고 해야 되나? 오, 맛있는 냄새 나는데? 자, 코라이돈이고요. 포켓몬 스칼렛 아트북. 아, 이거 두 개 다 샀어야 되네. 제가 <laughs> 어, 돈 아까워가지고 하나만 샀는데, 사실 저는 카드는 한 장만 있으면 되니까 카드는 똑같은 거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만 샀는데, 야, 바이올렛 샀어야 되네. 미라이돈까지 세트로 가지고 있었어야 돼. 야, 자, 스칼렛 아트북. 야, 팔데아 지방의 지도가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코라이돈과 미라이드, 미라이돈. 아, 근데 저는 솔직히 진화 형태가 코라이돈보다는 미라이돈이 뭔가 드래곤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잘못 샀어. 네, 솔직히 말하면 테라스타 <laughs> 요거는 좀 개인적으로 좀 별론 것 같은데, 안 이뻐요. 안 이쁜 것 같은데 이거 봐. 이거 별로 안 이뻐. 그지 않나요? 야, 스타팅 포켓몬 삼 종이 나와 있고요. 아, 이제 신규 포켓몬이 이렇게 나오는 건가 보다. 맞죠? 신규 포켓몬들. 야, 와, 저 이거 초반에 못 잡아가지고 최근에 잡았습니다. 최근에. 최근에 잡아가지고 진화시켰죠. 여기서 어떤 또 엔피씨가 가장 좋으십니까? 저는 좋은 사람은 모르겠고 일단 얘 너무 싫어. 자꾸 말 걸어. 교장, 교장 선생님 너무 싫어. 요 두 명 너무 싫습니다.
야, 타입별 테라스타도 이렇게 나오네요. 테라스타. 자, 오늘은 포켓몬스터 스칼렛 바이올렛의 스칼렛 예약 특전 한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린 이 예약 특전 같은 경우에는 어, 한국에는 없고요. 일본판 예약 특전으로 받은 건데 아무래도 일본에서 주문을 한 거기 때문에 배송이 좀 늦어가지고 이제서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